권투에서 전설적인 인물 여러분 아시죠? 무하마드 알리. 그 사람은 정말 권투를 잘했습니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라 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말도 남겼지만 그에게 한 가지 다른 사람들보다 유리한 점이 있었는데 팔 길이가 다른 사람들보다 굉장히 길었습니다. 그런데다가 권투 경기를 잘하는 사람이 되다 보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약 56승 37KO 5패의 전적을 갖고 있는 아주 역사적인 인물이죠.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우리의 팔이 굉장히 짧아졌습니다. 얼마나 짧아졌는지 월급 봉투도 얇아졌고 그리고 승진의 기회도 굉장히 짧아졌습니다. 그리고 불투명해 보이는 미래의 팔도 짧아져서 내일이 어떻게 될지, 또 세금이 너무 많이 걷어서 정말 힘든 시대를 지금 살고 있습니다. 건강의 팔도 짧아진 분도 많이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짧아졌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권투에 보게 되면 또 다른 전설적인 인물이 하나가 있는데 아주 체구도 작고 그 다음에 또 팔도 짧아요. 그런데도 세계적으로 제패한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알다시피 마이크 타이슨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통상 50승 44KO 6패 2무효라고 하는 전적을 남겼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다른 사람들보다 실력이 달랐습니다. 그의 주먹이 별명이 핵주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으면 키도 작고 팔도 작고 모든 것이 권투 선수로서 부족하지만 그는 연습을 많이 했고 힘을 길러서 다른 사람들보다 주먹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역사의 전설로 또 남게 됐죠. 정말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살면서 팔이 길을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조건이 좋을 수도 있고 조건이 나쁠 수도 있습니다. 어느 분은 이것이 좋고 어느 분은 저것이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팔의 길이가 짧다 아니면 조건이 나쁘다 이것만 탄식하며 살 수가 없죠. 태어날 때부터 체구가 작은데 저처럼 1m 제가 164인데 이거 뭐 늙을 수도 없고 어떡합니까? 제가 키가 작다고만 탄식만 하고 있다고 해서 뭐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지 않아요? 네, 이 조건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거죠. 한숨만 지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특별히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고 또 믿음이라는 것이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내 인생의 팔이 짧은 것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들으면서 담대하시기를 주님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오히려 용기를 갖고 희망을 갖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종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뭐냐면 울 기력도 없는 어느 남자가 있는데 다윗입니다. 다윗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자기 나라에 살 수가 없었어요. 왜 이리 쫓기고 저리 쫓기고, 그것도 자기 장인에게 매일 쫓겨다니는 신세가 되다 보니까 할 수 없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시글락이라는 땅으로 망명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어디를 갔다 오니까 자기 부하들과 함께, 아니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의 집이 불탔습니다. 그리고 아내 둘이 뺏겼습니다. 그리고 400명의 군사들이 거느리고 있는 가솔들, 즉 식구들, 어린아이들까지 다 블레셋 군대들에게 붙잡혀갔습니다. 그러니까 뭐 너무 기가 막히니까 오늘 본문에 얘기하는 대로 울 기력도 없다. 왜? 너무 분하고 너무 화가 나고, 그나마 지금 장인에게 쫓겨서 남의 나라까지 지금 쫓겨와서 살고 있는데 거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마누라 둘 뺏겼지. 아니 400명의 군사들이 거느리고 있는 마누라 새끼들 다 지금 붙잡혀갔지. 지금 뭐 어떻게 할 기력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또 첫 번에는 함께 통곡하며 울던 400명의 군사들이 돌로 치려고 마음이 변해서 지금 너 때문에 그렇다, 너 따라왔다가 지금 신세 망쳤다, 다 죽었다 하면서 지금 돌로 치려고 지금 완전히 멸망 상태에 있는 것이 지금 다윗의 신세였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이렇게 때로 울 때가 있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괴로울 때가 있어요. 다윗과 같이 울고 싶고 부하들이 돌로 치면서 이 모든 상황은 다 너 때문이다, 너 따라왔다가 망했다, 이런 상황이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울고 있는 이 다윗이 얼마나 그 상황이 다급했든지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군급했다. 그 다음에 다른 말로 얘기하면 크게 다급했다. 이 다급했다라고 하는 말은 난감한 상태와 불안한 마음을 표시하는 이야기입니다. 죽음이라는 문제가 점점 자기 목을 조여오고 있는 거예요. 상황이 어렵습니다. 자기가 믿고 따랐던 400명의 군사들이 자기 목을 치려고 지금 덤벼들고 있습니다. 정말 위급한 상황이죠. 근데 여기까지는 다윗과 우리가 별로 차이가 없어요. 어려움을 만나서 똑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위대한 반전이 나타나는데 오늘 6절입니다.
백성들이 각기 자기들을 위하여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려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그러니까 얼마나 상황이 다급했으면 400명이 함께 살자고 왔던 사람들이 마음이 변질되어서 지금 다윗을 돌로 치려고 목을 치려고 하고 있으니 너무 다급했죠. 그런데 그때 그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얘기죠. 사람에게 이런 상황이 오면 절망이 옵니다. 때로 죽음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정말 다윗은 절망적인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그는 힘을 낼 수 있었는데 누구를 힘입어서 그가 믿는 하나님을 통하여 힘을 얻었다. 그래서 유명한 신학자인 폴 틸리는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존재하려는 용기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많이 만납니다. 고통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들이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잡을 수 없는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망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살아가겠다고 하는 용기를 갖는 게 신앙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더 나아가 미래를 꿈꾸는 사람들의 희망과 용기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이런 용기를 가졌을까? 첫째는 그 하나님을 바라봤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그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야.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야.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돼 라고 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마음의 용기와 희망을 갖고 살아갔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에 세상을 바라보면 캄캄합니다. 미국을 바라봐도 마이너스 32%의 경제 성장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마이너스 10에서 20, 30입니다.
어디를 바라봐도 지금 다 절망입니다. 이때에 위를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희망과 용기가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 속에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가지며 살아갈 때만이 우리가 진정한 희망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야곱이라는 한 인간이 나옵니다. 근데 형 에서와 장자권 때문에 싸움을 벌이다가 패배를 하고 야반도주를 합니다. 개나리 붙임 하나 짊어지고 야반도주하는 이 야곱이 얼마나 신세가 처량하겠어요. 그 루스 들판에 갔을 때에 얼마나 슬펐던지 정말 통곡을 하면서 울면서 밤에 잠을 청하는데 머리에다가 돌 하나, 조그마한 돌을 갖다가 베개를 하고 잠을 청했습니다. 근데 자고 있는데 꿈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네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이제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이 땅을 주리라.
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야곱아, 너 많이 외롭지, 슬프지, 아프지, 고달프지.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야 내가, 그리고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야. 그리고 바로 그 하나님은 너 고통 속에 있고 슬픔 속에 있고 눈물을 흘리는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지금 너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너는 잊지 말아라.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앞이 캄캄합니다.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럴 때에 다 사람들도 떠나고 정말 나 혼자밖에 남지 않았다. 나는 망했다, 죽었다, 끝이다 라고 했을 그때에 전능하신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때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하나님이, 여러분이 어떤 분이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인 것처럼 보이고 고독 속에 있고 눈물 속에 있고 어려움 속에 있고 다윗처럼 지금 군급하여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이 사실을 믿고 이 다윗은 용기를 가졌다. 이거를 우리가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8장 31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대적하리요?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네, 하나님이 나를 위하고 있다면 누가 나를 감히 대적하겠느냐? 어떤 고난과 역경과 괴로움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넉넉하게 이긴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어려운 거 알아요. 사업도 안 되고 세금은 많이 걷어가고. 여러분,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어려울 때에 세금이 올라간다는 게 이해가 안 가요. 정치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어려울 때는 세금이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지금 어렵죠. 그러나 그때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전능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고 용기와 희망을 갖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의 깊은 뜻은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말이 나올 때에는 항상 뒤에 나 여호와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나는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약속을 어려우면 안 지킵니다. 그리고 욕심이 생기면 안 지킵니다. 근데 인간의 제일 큰 가치는 뭐냐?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신뢰하는 사람이요 믿을 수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영어 성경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Testament라고 얘기하잖아요. 약속의 책이다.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약속이라는 말과 그 다음에 언약이라는 말을 씁니다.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과 나와 둘과의 관계 속에서 지키는 하나의 계약인데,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깨면 나도 깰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과 인간과의 약속은 한쪽이 깨면 깨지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 하나님과의 약속은 인간이 아무리 깨도 하나님은 약속을 깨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일반 약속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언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 인간이 깨도 하나님은 안 깬다. 그렇죠. 자식은 아무리 약속을 깨도 부모는 안 깨는 거예요.
말로는 그러면 안 된다, 너 그러면 안 줘. 그렇게도 부모는 다 뒤에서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훈육시키냐고라는 거예요. 어? 다윗이 지금 왕으로 기름 받고 지금 20년 동안 쫓기고 있는 거예요. 너 앞으로 왕 될 거다 라고 약속을 한 다음에 20년 동안 지금 쫓기고 있는데 얼마나 쫓기는지 지금 남의 나라에 망명 갔어요. 거기서 죽을 것 같으니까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예? 그런데 하나님은 그래도 다윗을 훈련시키고 있지 약속을 깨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 뒤에는 언제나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 그래서 언약이다. 여러분 구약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없이 하나님과 약속을 깹니다. 근데 하나님은 한 번도 깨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영원한 천당을 약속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이 다윗은 다시 한번 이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용기를 얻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살면서 말할 수 없는 눈물과 고통과 괴로움 속에 허덕일 때가 많이 있겠죠. 그때마다 이 약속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용기를 얻고 다시 한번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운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때로는 아버지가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어머니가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 아버지는 사랑의 아버지, 어머니입니다. 왜? 비록 나에게 매를 드시지만 매 속에는 사랑이라고 하는 그 속이 담겨져 있는 매지 너 죽으라고 때리는 건 아니거든요. 이걸 알아야 돼요. 지금 고난과 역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신실하시고 살아계시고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을 갖고 바로 이 다윗은 용기를 얻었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황해도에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돌팔의 의사 때문에 눈이 멀었어요. 근데 아버지 어머니가 너무 어려우니까 딸을 쫓아냈어요, 문 밖으로. 근데 잘 데가 없으니까 개를 껴안고 자는 거예요, 겨울에. 추니까. 어? 근데 어떤 여자가 지나가다가 너무 불쌍하니까 전도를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시편 27편 10절을 읽어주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 이 말씀을 읽어주면서 너 부모가 버렸어도 하나님은 절대 안 버려. 하나님 믿어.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을 믿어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어느 날 마음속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너 지금 눈은 없어졌지만, 응? 팔다리 있지? 다리도 있지? 머리도 있지? 그리고 내가 너를 지켜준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마음속에 용기를 주시는 거야. 근데 그 후 얼마 후에 미국 선교사를 만났는데 이 미국 선교사가 이 어린 소녀를 데려다가 공부를 시키는데 일본 유학시킵니다. 미국 유학시킵니다. 그리고 나중에 돌아와서 목사가 돼가지고 목회도 하고 교수도 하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역사의 유명한 여자 목사인 양정신 목사입니다. 여러분 인터넷 쳐보세요. 대단한 인물입니다. 어? 아주 역사의 인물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응? 사람은 약속을 깨지만 하나님은 약속 안 깨요. 여러분, 믿음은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떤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믿음을 갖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눈물의 시간에 정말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오늘 본문 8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보세요. 지금 상황이 어때요? 지금 이제 다 가솔들이 다 잡혀갔습니다. 그리고 400명의 군사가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똑같은 분위기 속인데 다윗은 이때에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분명히 신앙이 두 가지로 나타나죠. 다윗을 따랐던 400명의 군사들은 다윗을 죽이려고 지금 겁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인데 다윗은 기도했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런 어려운 상황이 똑같이 처해 있을 때에 400명처럼 하나님 원망하고 사람 원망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다윗은 똑같은 상황인데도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이게 달라요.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똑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막상 어려움이 닥칠 때에 400명처럼 인간의 형편과 처지만 바라보고 행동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다윗처럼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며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다른 거예요. 이게 신앙의 의미가 다른 거예요. 코로나 똑같이 왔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이런 때에도 하나님 앞에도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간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나는 이래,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매일 안 되는 쪽만 생각해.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왜? 안 되는 머릿속에서 안 되는 것만 나오는 거니까. 근데 다윗은 여기서 기도했어요. 기도는 언제나 해야 되는 겁니다. 다급할 때도 기도해야 되겠지만은 오늘 본문에 이 믿음이 없는 400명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오늘 교회 안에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다윗처럼 행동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려울 때에 하나님 앞에 더 나와 기도하며 울며 눈물을 흘리는 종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응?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윗은 기도했어요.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 너 지금 쫓아가. 쫓아가면 분명히 따라잡을 거야. 그래서 지금 이제 어느 방향으로 갔다는 생각이 들어서 쫓아가는데, 가다 보니까 어느 젊은 청년 하나가 비실비실 병들어 죽으려고 하는 놈을 만나는 거예요. 보니까 적군이 버리고 가서 병들어 죽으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한테 물었어요. 물으니까 예, 지금 어느 쪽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윗이 극진하게 그를 치료하고 밥을 주고 먹고 하니까 이 사람이 다윗 편이 돼가지고 어디로 갔다는 거 다 알려줘가지고 쫓아가서 나중에 다 도로 찾아오는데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세요? 잃은 것이 없이 도로 찾았다. 성경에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노략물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노략물은 아니죠. 자기 거 도로 찾아왔는데, 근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너는 내가 아니면 다 잃어버릴 것인데 나 때문에 찾았다. 그러니까 잃어버린 걸 도로 찾았다 라고 하는 그 말보다 더 강하게 남의 것을 찾은 거나 마찬가지다. 노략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기도할 때에 방법을 열어주시고, 기도할 때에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특별히 어려움을 당한 이 다윗에게 다른 사람들과 다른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어려움 당할 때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인간 방법만 계속 찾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그 위에 플러스 알파 신앙적인 관계, 신앙적인 방법, 신앙적인 기도, 신앙적인 말씀을 찾아가는 그 영적 행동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것이 우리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 같은 죄인 살리신 405장 찬송가를 지은 뉴턴이라고 하는 분이 인간을 세 종류로 나눴어요. 첫째는 뭐냐? 요나 같은 사람, 문제가 있을 때마다 도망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원망만 하고 도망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이냐? 달리는 말목만 잡고 있는 사람이다. 뭐냐면은 그저 그 허겁지겁 돈에 끌려다니고 사람에 끌려다니고 이것저것 그저 생각도 없이 이 일 저 일에 끌려다니는 그런 유형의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문제만 그저 그냥 허겁지겁 거기에 끌려다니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때 어려울 때 기도하는 사람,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 약속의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기도하며 엎드려 하나님 도와주세요 간구하며 나가는 사람도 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두려움과 고통 때문에 울 기력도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아마 앉아 계신 분 중에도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는 분도 있겠죠. 그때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등을 두드리시면서 그리고 나를 안아주시면서 아무개 사랑하는 딸아 아들아 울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아마 용기를 가져라, 희망을 가져라, 낙심하지 말아라, 좌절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울 기력도 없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눈물을 씻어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방법을 알려주시는 영적인 하나님의 내비게이션이 그때 작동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삶이 어렵고 팍팍하고 힘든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지만 이때마다 우리는 기도라는 놀라운 영적 도구를 갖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와 울고 또 약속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금천의 모든 성도들에게 용기와 희망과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용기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정말 우리에게는 무한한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금 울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힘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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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정을 지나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주여 용기를 주시고 다시 한번 약속의 하나님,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굳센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